여러분, 혹시 휴대폰에 그냥 무심코 찍어둔 스크린샷 그런 거 하나쯤 있지 않으세요? 근데요, 바로 그런 스크린샷 한 장에 엄청난 이야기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두 장의 이미지에서 시작해서요, 안데스 산맥을 넘는 진짜 한 편의 대서사시를 한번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한테 주어진 단서는 딱 이거 두 개뿐입니다. 왼쪽은 이게 뭐죠? 정체불명의 고도를 나타내는 GPS 화면이고요. 오른쪽은 누가 손으로 슥슥 그린 것 같은 의문의 여정. 이 둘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과연 이 두 이미지가 우리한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려는 걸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탐정이 되어서요, 이 흩어진 디지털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는 겁니다. 저랑 같이 이 미스테리한 퍼즐 한번 풀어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 이 GPS 스크린샷 안에 빼곡히 적힌 숫자들, 여기에 어떤 비밀이 담겨 있을지 한번 보시죠.
자, 이 GPS 고도계 화면 한번 쭉 확대해 볼게요. 언뜻 보면 좀 복잡해 보이는데 바로 여기에 아주 결정적인 단서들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건 바로 이 숫자, 4,615m. 와, 이게 상상이 되시나요? 이 높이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제가 바로 비교해 드릴게요.
이 높이는요, 미국 본토에 있는 웬만한 섬보다도 더 높아요. 우리나라 백두산이 2744m니까 거의 두 개를 쌓아도 닿을까 말까 한 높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긴 그냥 평범한 여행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뭔가 특별한 곳이라는 거죠.
근데 사실 고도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좌표입니다. 남위 16도, 서경 70도. 게다가 지금 위성 신호를 무려 29개나 잡고 있어요. 이 정도면 오차 범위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되는 아주 아주 정밀한 위치 정보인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아주 구체적인 고도랑 정확한 좌표까지 확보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전체 그림이 그려지질 않죠. 대체 이곳은 지구 어디쯤일까요? 그 해답은 바로 네, 두 번째 단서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인 이 지도를 통해서 좌표의 미스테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서를 보시죠. 바로 이 지도예요. 구글 지도 같은데 그 위에 누군가 빨간 펜으로 이렇게 자기 여정을 그려 넣었어요. 가만 보니까 이 선이 남아메리카 대륙을 가로지르고 있네요.
이 빨간 선이 어디서 시작되나 한번 따라가 볼까요? 보니까 볼리비아의 수도 라파스 근처에서 시작되네요. 맞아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수도로 유명한 바로 그곳이죠. 경로는 남서쪽으로 쭉 이어지다가 칠레 국경에 있는 라우카 국립공원을 지나가네요. 이쪽이 바로 안데스 산맥의 아주 험준한 고지대를 통과하는 루트거든요.
그리고 마침내 이 빨간 선은 태평양 연안의 항구 도시 칠레의 아리카에서 딱 멈춥니다. 와, 산에서 시작해서 바다에서 끝나는 여정이라 이제 뭔가 그림이 좀 그려지지 않으세요?
자, 이제 수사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찾은 두 개의 단서를 하나로 합쳐서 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 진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스크린샷에서 찾았던 그 GPS 좌표 있죠? 그걸 이 지도 위에 그대로 한번 딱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와! 보이세요? 바로 여기 여행자가 그렸던 그 빨간 선 위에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세상에, 드디어 모든 조각이 딱 맞춰졌네요.
자, 이제 퍼즐은 모두 풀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데이터가 들려주는 이 놀라운 여정, 그 전체 이야기를 한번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정은 이렇습니다. 일단 볼리비아의 고산도시 라파스에서 출발해서 광활한 알티플라노 고원을 쭉 가로지릅니다. 그리고 칠레 국경 근처에서 최고 고도인 4,615m를 딱 찍는 거죠. 마지막으로 태평양 연안을 향해서 그야말로 급격하게 하강하는 그런 대장정이었던 겁니다.
이 고도 변화만 봐도 이 여정이 얼마나 극적인지 알 수 있어요. 해발 3650m에서 시작해서 4615m라는 정점을 찍고 마침내는 해수면 높이인 0m까지 내려오는 거잖아요. 와, 이건 정말 엄청난 여정이죠.
정말 딱 이 한 문장이면 될 것 같아요. 안데스의 희박한 공기에서 태평양의 해안까지 이 여정의 모든 걸 말해주네요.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디지털 조각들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이토록 특별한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었던 걸까요?
시작은 정말 단 두 장의 아주 평범한 스크린샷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요, 안데스 산맥을 넘는 한 여행자의 도전과 발견, 그 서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추적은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남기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스마트폰 사진첩 속에 잠들어 있는 그 수많은 스크린샷들, 그 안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스크린샷 두 장이 있어요. 그냥 평범해 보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두 장의 사진 속에요. 정말 엄청난 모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단서를 하나씩 따라가 보시죠. 네, 정말 평범해 보이는 이 이미지들, 대체 이 안에 어떤 여정이 담겨 있다는 걸까요? 자, 이 질문의 답을 찾으러 우리 첫 번째 단서부터 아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4115m. 뜬금없죠? 아무런 설명도 없이 툭 던져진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할까요? 혹시 뭐 엄청 높은 건물의 높이? 아니면 잠수 깊이? 아, 정말 궁금하네요. 자, 그럼 이제 이 미스테리한 숫자가 어디서 왔는지 그 출처를 한번 밝혀보죠. 이걸 알아내면 전체 이야기의 윤곽이 슬슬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짠! 이게 바로 첫 번째 이미지의 전체 모습입니다. 아하, GPS 고도계 앱 화면이었군요. 보니까 고도뿐만 아니라 위도, 경도 같은 여러 데이터로 빽빽하게 차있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어떤 특정 위치랑 관련된 정보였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숫자들을 하나씩 한번 풀어볼까요? 모든 비밀은 바로 이 안에 숨어 있으니까요.
자, 가장 먼저 눈에 확 띄는 숫자, 4615m. 이건 바로 해발 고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해수면을 기준으로 무려 4615m나 높은 곳에 있다는 뜻이죠.
아니, 4615m. 이게 어느 정도 높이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유럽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 그 유명한 몽블랑의 높이가 4807m거든요. 와, 그러니까 거의 몽블랑 정상에 버금가는 정말 어마어마한 높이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다음은 위도와 경도. 이건 뭐냐면요. 간단하게 말해서 지구상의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이 두 좌표만 있으면 지구 어디든 정확한 위치를 콕 하고 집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단서가 가리키는 정확한 좌표는 바로 남위 16도 51분 17초, 그리고 서경 70도 33분 23초입니다. 이걸로 우리는 이 정보가 기록된 정확한 장소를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성 29개라고 쓰여 있네요. 이 숫자는 뭘까요? 네, 바로 29개의 인공위성에서 GPS 신호를 동시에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나 많은 위성 신호를 잡는다는 건 지금 보고 있는 이 위치 정보가 오차가 거의 없는 아주 정확한 정보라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데이터를 거의 다 분석했어요. 고도는 엄청나게 높고 좌표도 아주 정확하게 알게 됐죠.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대체 이 좌표가 가리키는 곳은 세상 어디일까요? 이제 드디어 우리 퍼즐의 두 번째 조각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지도가 우리 여정의 전체 그림을 보여줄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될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두 번째 스크린샷이에요. 지도 위에 누군가 빨간색 펜으로 경로를 직접 쓱쓱 그려 넣었네요. 이야, 딱 봐도 보통이 아닌 아주 긴 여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경로를 한번 쭉 따라가 볼까요? 페루의 푸노라는 곳 근처에서 시작해서요. 볼리비아를 거쳐 라파스 방향으로 가다가 칠레의 라우카 국립공원을 통과하네요. 그리고 마침내 태평양 연안의 아리카라는 도시 근처에서 끝납니다. 와, 무려 3개의 나라 국경을 넘나드는 그런 대장정이었군요. 자, 이제 드디어 이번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첫 번째 단서였던 그 GPS 데이터랑 두 번째 단서인 이 여정 지도, 이 둘을 딱 합치면 과연 어떤 그림이 완성될까요? 정말 놀라운 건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첫 번째 스크린샷에 있던 그 GPS 좌표를 이 지도 위에 딱 찍어보니까요. 와, 정확하게 이 여행자가 그린 경로 위에 찍힌다는 거예요. 바로 페루와 칠레 국경 사이 안데스 산맥의 아주 아주 높은 고지대 어딘가였던 거죠. 소름 돋지 않나요? 이제 모든 조각이 딱 맞춰졌습니다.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았던 두 개의 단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완전한 이야기를 발견했는지 한번 정리하면서 되짚어 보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숫자와 지도, 정말 딱 이 두 개의 단서만 가지고 안데스 산맥을 횡단하는 한 여행자의 아주 특별한 순간을 재구성해낸 겁니다. 차갑기만 한 데이터 속에 한 사람의 뜨거운 모험이 그대로 담겨 있었던 거죠. 모든 데이터 포인트 뒤에는 이렇게 사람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사실, 정말 인상 깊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의 하루하루, 여러분의 여행은 과연 어떤 디지털 흔적, 어떤 발자국을 남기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 조각들을 하나하나 모은다면 과연 어떤 이야기가 완성될까요? 어쩌면 여러분도 모르는 여러분만의 숨겨진 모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